이 노래는 남이 아닌 님이에요. 자, 원래 이 노래 제목은 님이 아닌 남이었어. 그런데 가수가 선생님 제목이 끝에가 남은 왠지 멀어질 것 같아요. 그래도 끝에 글자는 님으로 바꿔주는 게 더 행복하지 않겠어요? 하고 함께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어? 계절이 내 눈치를 볼 리가 없죠. 간다 온다 기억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결국은 계절이 바뀌면 돌아온다고 했는데 봄이 오면 온다고 했는데 안 오니까 계절을 탓하는 거고, 계절은 괜히 어, 의인화해서 미안해하는 눈치로 표현한 겁니다. 자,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나는 너를 기다리네. 잊지 못하고요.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그쵸? 낙엽 따라 내 나이도 변해요. 나는 너를 기다린다. 자, 그러니까 빨리 오세요. 나이 먹으니까 나는 당신 잊을 수도 있고 낙엽이 떨어지면 내 마음이 어, 쓸쓸해서 변할 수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결국은 잊지 못하고 그 사람을 기다리는 겁니다. 자, 한번 그러면 같이 어, 노래 들었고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남이 아닌 님. 자, 우리 어, 신수아 가수입니다. 출발합니다. 자, 이 노래는요 칠공팔공 약간 그런 쪽의 리듬이고요. 옛날에 그냥 롤라장 가서 이렇게 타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머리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왜? 나가면 다 잊어버릴 거 복잡하지 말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배우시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하나, 둘, 셋, 넷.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하나, 둘, 셋, 넷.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나는 너를 기다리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넷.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준비. 하나, 둘, 셋.
나는 나는 너를 너를 기다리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제가 음악을 틀어놓았을 때 일 조에 여기 몇 분, 이 조 요 앞에 분, 삼 조 이렇게 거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분들이 그나마 그분들은 여러분들 책상 위에 올려놓고 교재를 보시는 어머님들은 몸이 뭐다? 악기가 돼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쪽, 그쪽, 셋, 넷, 아, 이런 느낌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 노래를 옛날 분위기로 가면 손 들어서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 조 손가락 찌르면서 시작. 어, 대박. 이건 잘하시네요. 이런 걸 가지고 우리 뭐라고 하냐? 예전에 한 가닥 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 조 시작. 어, 여기는 나이트클럽 수준이면 여기는 캬바레 수준으로 지금 왠지 좀 아쉬워요. 여기 삼 조 시작. 우와, 대박. 삼 조 아자. 이거는 왠지 군대 같아요. 여기요. 아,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오, 뭐 너무 찢는데 군대 같아요. 사 조 자 시작. 아, 저런 건 이제 집에서 노래방 틀어놓고 이제 하셔야 돼요. 자, 어, 저에게 높기 때문에. 자, 그럼 다시 한번 갑니다. 여러분들 출발합니다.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하나, 둘, 셋, 넷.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하나, 둘, 셋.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기다리네.
쉬고. 헤이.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넷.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기다리네.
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우리 어때요? 신선하죠? 우리 어머님들 가끔은 뷔페 가면 맨날 먹던 거 새로운 음식이 있으면 어? 여기 뭐지 하고 젓가락을 한번 가져가게 돼 있죠. 오늘 그런 느낌으로 이 노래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인가요 노래는 아닙니다. 트로트 노래도 아니고. 근데 제가 만든 노래 중에 또 이것도 아깝게 제가 어, 정말 누구를 줘야 될까 하다가 결국은 신수아라는 가수가 가져가서 현재 활동 엄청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하고 저하고 함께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저 보면요, 맨 끝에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얼마나 저를 사랑하면 사랑이 같을까. 자, 손으로 시작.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손짓만 해도 이게 노래가 맛있어져요. 시작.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집에 가서 아버님이 들어왔을 때, 여보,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아, 이러면 얼마나 좋아할까. 알겠습니다. 어머님들 출발합니다. 자, 처음으로 올라가 봅니다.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자, 들은 대로 시작. 자, 때가 되면 앞에 뭐가 있어요? 쉼표 몇 박자? 한 박자. 그러면 시작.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 계절에 사랑하는 사람이 오길 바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이 뜻은 오든지 말든지요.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시작. 계절아. 아이하. 계절아. 히히. 여기다가 힘을 줘야 노래가 살아요. 그러니까 노래는 강약이 있어야 돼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자기도 모르게 계절할 때 손 쫙 나가면 이게 지극히 정상이에요. 시작. 계절아. 시작. 계절아. 발음을 잘해. 되절아가 아니 계절아. 계절아. 여러분 아무리 마스크 써 되절아, 왜 내 귀에는 되절아로 들립니까? 조심하세요, 어머니들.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때가 되면 계절아. 자, 그 다음에 들어보세요. 갑니다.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자, 여기도 미안해서 앞에 뭐가 있다? 한 박자. 시작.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네. 자, 여러분 손 있냐? 보느냐. 시작. 보느냐. 앞에는 시작. 계절아. 시작. 아, 왜 자꾸 대, 왜 자꾸 대절하고 들릴까? 자, 미안해서 하나, 둘, 한 번 때리세요. 시작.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자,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자, 한 번 때리고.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준비. 자, 한번 때리고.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자, 저는 그리고 또 바로 반복을 갑니다. 자, 간다 온다 들어보세요. 갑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자, 위에 가사만 바뀌었지 똑같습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시작. 아니요, 한번 때리고 시작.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 확실히 박자를 한번 때림으로써 시작이 다 맞는 거예요. 여러분 시작하는 순간 다 틀리죠. 왜? 누구는 때리는 사람이 있고. 자, 시작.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자, 갑니다. 준비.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자, 여기를 잘 신경 쓰세요. 갑니다. 들어보세요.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이거를 노래를 잘 모르면 어떻게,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해도 되는데 그게 아니라 끊어주죠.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그래서 여기를 일단은 저 따라 그대는 쉬고 남이 아닌 쉬고 님이란다. 어, 저 지금 중간에 몰라요? 쉬고. 자, 여러분 할 수 있겠어요? 네. 시작.
그대는 남이 아닌
어머님들, 제가 쉬라고 했잖아요. 안 쉬면 저보고 어떡하라고. 자, 여기 한번 해드릴게요. 그대는 쉬고 남이 아닌 쉬고 님이란다. 다시 한번 시작. 그대는 쉬고 남이 아닌 쉬고 님이란다. 이렇게 이걸 맞추면 정말 박자 세련되게 맞추는 거예요. 자, 자, 여러분 세 번을 때리는데 하나, 둘, 셋. 그대는 나와야 돼요. 자, 갑니다. 시작. 그대는 쉬고 남이 아닌 쉬고 님이란다. 와. 자, 그러면 여기까지 박수! 자, 준비. 준비. 자, 한 번 때리고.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여러분 한 번 때리고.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다시 한 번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 세 번. 그대는 쉬고 남이 아닌 쉬고.
님이란다. 박수 주세요. 제가 중간에 하나 뭐 쉬고 했으니까 맞는 거죠. 제가 안 하면 여러분은 아, 땡이에요? 자, 한번 땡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겠어요. 자, 갑니다. 준비. 둘, 셋, 넷. 하나, 둘, 때리고. 때리고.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준비. 하나, 둘, 셋, 넷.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준비. 하나, 둘, 셋, 넷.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세 번. 그대는 쉬고 쉬고
남이 아닌 님이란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게 무반주로 노래가 되면 이건 대박인 거예요. 그러죠. 아후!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좌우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아, 멜로디 중간 넘어갑니다. 여기 신경 쓰셔야 돼요. 어머님들 갑니다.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와, 시작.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와, 대박. 와, 아, 이걸 한 방에 간단 말이에요? 자, 아싸! 혹시 오늘 배울 걸 미리 공부해왔나? 이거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런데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어, 이렇게 손을 움직이면서 맞춰주면 더 좋아요. 시작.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좋아요. 근데 어, 손하고 입하고 안 맞는데도 잘 가는 어머니가 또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면서. 와, 대박. 나 누구라고 말 못해. 이 조에 있어, 이 조. <laughs> 아, 자, 가보겠습니다. 어머님들 앞에 보시고 준비. 둘, 시작. 남이 아닌 또다시. 여기서 포인트는 시작. 또다시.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여기는요, 중간에 숨을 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앞에 하나, 둘, 셋 마시고 들어와야 돼. 숨을 안 마시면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속 숨 못, 앞에 쉬고 들어와야 돼요. 어머님, 안 그러면 큰일 나, 여기. 어, 저 여기 일일구 불러야 돼요. 자, 앞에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쉬고. 남이 와우, 여기 너무 잘해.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함정인데 들어보세요.
나는 너를
기다리네. 자, 어머니들, 나는 너를 기다리네 할 때 다 한 방에 나는 너를 기다려 못 가, 숨 차서. 나는 쉬고 너를 쉬고 기다리네. 자, 중간에 쉬고 옵니다. 시작. 나는 쉬고 너를 쉬고 기다리네. 손 들어주면 안 잡아먹지. 이거 들어야 고음이 나오죠. 자, 여러분만 시작.
나는 너를 기다리네.
쉬고 쉬고 와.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쉬고 제가 안 하고 알아서 하세요. 시작.
나는 너를 기다리네.
아니, 어머님들 알아서 하라고 하면 쉬라고 한 건데 안 쉬고 막 가네요. 자, 옆에 친구가 왠지 틀렸을 것 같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와, 본인이 틀렸다 생각하는 분 손, 아, 아, 그래도 양심이 있네요. 정말 일조는 뻔뻔스러워요. <laughs> 잘했습니다. 자, 오늘 자, 나는 너를 갑니다. 세 번 때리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나는 쉬고 너를 쉬고 기다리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오겠습니다. 준비. 한 번 때리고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준비. 하나, 둘, 때리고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하나, 한 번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자, 다 같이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준비. 하나, 둘, 시작. 아직 하나, 둘, 셋. 나는 쉬고 너를 쉬고 기다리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어려우면서도 맛있는 곳이에요. 자, 노래 들어보세요. 갑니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여러분 시작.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너무 잘했어요. 구십구 점 구. 영 점 일 점이 뭐냐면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신수아 가수는요. 자, 낙엽지 하고 지르면 안 돼요. 왜? 낙엽이 지면 어때요? 마음이 쓸쓸하네요. 그러니까 거기에 애절하게 가성을 살짝 낙엽지 낙엽 지면 지면이 가성이 치면 시작 치면 시작 어허 어허 낙엽 치면 시작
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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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엽 치면
내 나이도 변해요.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시작.
낙엽 치면 내 나이도
편해. 와우, 대박. 하나, 둘, 시작. 낙엽 지면 내 나이도 편해. 와우, 대박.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노래를 지를 수 있지만 이곳을 살짝 가성을 씀으로써 뭐 한다? 애절하고 맛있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 지면할 때 어깨를 살짝 올려주면 노래가 매력 있게 끌어올라가요. 그냥 보세요. 낙엽지 이거 아니라 시작. 낙엽 지면 내 나이도 편. 그 뜻은 뭐예요? 빨리 오세요. 이 뜻이 숨어있는 거야. 그런데 낙엽 지면 내 나이도 편해? 안 오기만 해봤네. 이래가지고 누가 어떤 남자가 오겠습니까? 애절해야 빨리 오죠. 자, 갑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시작. 낙엽 지면 그런데 거기요, 음악이 짜라라짠짠짠짠짠 짜라라짠짠짠짠짠 입에서 시작. 짜라라짠짠짠짠짠 따라라짠짠짠. 여기는 댄스 하라는 거예요. 시작. 짜라라짠짠짠짠 짜라라짠. 나이트 일 조 시작. 갑자기 저기가 물이 이제 그 나이트에서 이제 그 카메라로 가는 것 같아요. 이 조 시작. 여긴 이제 지루박으로 갈 것 같은 느낌. <laughs> 삼 조 시작. 대박. 삼 조. 아죠? 드디어 나이트가 삼 조로 돌아왔습니다. 와, 사 조 시작. 저기는 계속해서 노래방이네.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좋습니다. 낙엽 주면 하나, 둘, 셋, 넷. 낙엽 지면 내 나이도 편해요. 자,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사가 바뀌었지만 같은 멜로디입니다. 들어보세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똑같죠? 그럼 나이는 진성, 소리를 지르고 따라는 가성. 나이 따라 시작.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어, 대박. 하나, 둘, 셋, 넷. 나이 따라 댄스. 짜라짜라짠짠짠짠. 자, 그러니까 그 뒤에 노래 부르자마자 뭐 한다? 시작. 짜라짜란짠짠짠짠. 우리 어머니는 오늘 노래 안 해도 이것만 가지고도 재밌을 것 같아요. 시작. 짜라짜란짠짠짠짠. 집에 아버님이 들어오셨네요. 시작. 짜라짜란짠짠. 자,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즐겁게 준비. 둘, 자, 한 번 때리고. 준비하시고. 하나, 둘, 한 번.
준비. 하나, 한 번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준비. 하나, 둘, 셋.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하나, 둘, 셋. 나는 손으로 너를 울고 기다리네. 둘, 셋. 나도 지금 내 나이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나는 손으로 너를 헤이, 기다리네. 자, 한 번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여러분 손으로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박수! 와, 이렇게 노래했으면 강변가요제, 대학가요제 다 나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여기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무슨 대학? 광호대학. 광호대학 여러분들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오셔야 돼요. 손 들어보세요. 위로 다 배웠습니다. 아호! 아호! 자, 아까 중간에 내게 따른 힘도 편해 쭈쭈쭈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 리듬을 타고 좋아. 자, 어쨌든 이 노래에서 가장 어려운 건 뭐냐면 나겠다 가성을 쓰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 그 다음 노래 제목의 마지막은 시작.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손이 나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당기면 돼요. 시작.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헤 헤 님과 남을 헷갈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까요? 가자! 출발! 준비! 하나, 둘, 셋, 넷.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한번 때리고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여러분 한번 때리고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다시 하나, 둘, 셋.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준비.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기다리네. 하나, 둘, 셋.
나 지면 내 마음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기다리네.
하나, 둘, 셋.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자, 손 찌르기. 자, 한 번 때리고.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계절아 계절아 때리고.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준비. 하나, 둘, 한 번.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자, 손, 아, 손을 돌리면서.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기다리네. 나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나는 너를 기다리네.
하나, 둘, 셋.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가.
준비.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마지막. 하나, 둘, 셋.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여러분, 박수!